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자, 현대바이오가 드디어 전에 고점까지 왔어요. 그쵸? 자, 전에 고점을 돌파했죠. 이런 구간이 굉장히 애매하죠. 애매한데, 자, 1차적으로는 지금 여기가 지금 저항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그렇죠? 4만 원대가 또 저항이 되는 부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요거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목표가, 그쵸? 목표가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현대바이오의 월봉의 모습인데, 우리가 월봉을 보는 이유는 뭐죠? 자, 제 목소리가 잠깐 이상해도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 월봉을 먼저 보는 이유는, 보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월봉을 보는 이유가 뭐야? 맞아요. 첫 번째는 주가의 현재 위치를 알기 위해서야. 현재 위치. 현재 위치는 어때요? 예, 잘 횡보를 하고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을 벗어나는 흐름이야, 어떻게 보면. 그쵸? 두 번째는 우리가 뭐다? 두 번째는 박스권을 탈출하는 흐름이야. 맞죠? 그쵸? 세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들? 세 번째는 뭐냐면 아직은 무너지진 않은 자리라는 거다. 그러니까 얘가 흐름이 잘 나오고 있다는 거야. 흐름이 잘 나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월봉을 보고 이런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죠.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될 때 우리가 장대 양봉이 이렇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항상 요거는 기억해야 돼요. 장대 양봉의 절반 부분을 잘 지지하면 홀딩. 그쵸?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잖아. 이탈하면 매도, 이탈했다 다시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는 거. 이 부분 지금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그래서 중요한 자리가 이 자리야. 이 자리 자체가 확실히 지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36,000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여기겠죠. 전에 고점이. 그래서 36,500원을 주봉에 거요. 36,500원을 주봉에 긋고요. 자, 이렇게 주봉에 거요. 주봉에 긋고. 그 다음에 고점은 여기란 말이야. 그쵸? 주봉상 41,000원 정도 되죠. 41,000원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우리가 본격적으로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요즘에 주식시장이 어때요? 요즘 주식시장 쉽지는 않죠. 요즘 주식시장이 쉽지는 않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쉬운 게 아니라 어렵지. 수익이 나기 어렵지. 수익이 나질 않는데, 제가 요즘 회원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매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시초가 매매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왜 시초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좀 잠깐 드리고 현대바이오 계속해서 분석을 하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시간대가 언제죠? 예, 저는 바로 장전의 동시호가 시간대라고 봅니다. 자, 장전 동시호가 8시 40분부터 시작해서요, 8시 50분 사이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제일 많이 포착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제가 딱 한 종목을 포착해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당일 상한가 정말 유력한 종목을 매일마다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요, 문자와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하루에 많이도 아니고 딱 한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 보이시는 셀파스 헬스케어 제가 언제 보내드렸죠? 9월 6일 8시 40분에 제가 발송을 드렸습니다. 당일 상한가 안착했죠. 신호가 뜨면서 당일 상한가 안착했고요. 자, 텔레그램 방, 이 텔레그램 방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은 아니에요. 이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 텔레그램 방 참여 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7174명이나 되죠. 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지금 참여하고 계시고요. 자, 9월 6일 날 제가 보내드린 셀바스 헬스케어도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간대죠. 어때요? 정확히 8시 40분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정확히 바로 당일날이 상한가에 도착한 모습을 확인이 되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당일 상한가가 확률 정말 높은 종목들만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한 또 시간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가 헷갈리지 않게 정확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전혀 헷갈릴 부분이 없으시고요. 정확한 이슈, 그쵸? 추천 이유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여러분들 모든 구독자분들이 하루에 20% 넘는 수익을 매일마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러면 나는 매일마다 이렇게 아주 편하게 상한가 안착하는 종목 받고 싶다. 나도 이요한 대표가 운용하는 수익으로 증명방, 이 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시게 되냐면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누구든지 언제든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눌러주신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010-5885-5759번으로 여러분 어떻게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비공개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데 나는 수익도 다 좋은데 아직 텔레그램 방이 좀 어렵다, 문자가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같은 내용으로 문자 발송까지 똑같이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텔레그램이랑 문자 메시지 두 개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아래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5885-5759번으로 어떻게 보내주시면요. 신청을 하시고 또 문자라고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만 받고 싶다 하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신청, 그리고 신청 텔레그램, 그쵸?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둘 다 받아서 함께 보고 비교해보고 싶다 한다면 아래 문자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전화번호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주식 공부하는 분들도 이 방에 참여하셔서 실제로 매수는 안 하더라도 제가 어떤 종목이 어떻게 나가는지, 또 왜 이 종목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지, 그쵸? 종목명이랑 매매 기법까지 비교해서 함께 공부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텔레그램 비공개방 입장하시면요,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있잖아요. 영상보다 더 빠른 실시간 긴급 정보들 내용들까지 함께 확인이 가능하니까 여러분 빨리 입장 서둘러 주시고요. 현재 구독자분이 7174명인데 딱 8000명까지만 받고 운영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편하게 여러분들 정말 편하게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시초가 매매 영상을 잘 보셨죠? 예, 시초가 매매 하셔야 돼. 예, 시초가 매매는 정말 사랑입니다. 사랑. 제가 이렇게까지 표현하는 건 뭐냐면 그만큼 수익이 나기 쉬운 매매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남겨주셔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월요일부터 장전에 문자 드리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 뭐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주식 포트폴리오 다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왜? 지금 굉장히 중요해. 주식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가. 그래서 정리할 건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전화로 직접 상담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현대바이오의 최근의 뉴스 좀 볼까요, 우리? 자, 현대바이오를 보면, 자, 제프티 식약처 검토 촉구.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봅시다. 시간외 매매에서 급등했다. 현대바이오 코로나 치료제 제프티 긴급 사용 승인을 한 결과 보고서 세부 내역을 홈페이지에 공개했다. 그쵸? 왜냐면 지금 코로나 치료제가 정말로 저는 완벽하지는 않다고 봐요. 그쵸? 예. 현대바이오는 보고서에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코로나19 항바이러스 치료제 제프티 긴급 사용 승인 필요성을 역설했고, 예.
현대바이오는 안정성과 관련해 평소 복용하던 고지혈증약, 고혈압약, 쟁약 등과 제프티를 병용 투약함에도 불구 중대한 이상 반응이 관찰되지 않았대요. 만장일치로 안정성을 받았다. 굉장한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이 주가가 문제는 뭐예요? 여기는 이제 41,000원이죠. 41,000원. 그럼 36,500원, 41,000원 봅시다. 그쵸? 이 부분과 이 부분이야. 그런 건 뭐냐면 <clears throat> 내가 매수를 해도 돼. 지금 뭐 조금 느낌이 있어. 매수를 할래. 매수를 해. 매수를 해도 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다? 뭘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손절선은 자꾸 들어가라는 얘기. 만약에 내가 오늘 진입을 했다 그러면 여기를 계속해서 돌파를 못하면 여기를 목표가로 자꾸 나와야 되고, 제가 보기에 손절선은 38,500원 정도 잡아야 돼. 다시 매수를 하더라도 얘는 조금은 짧게 짧게 갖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현대바이오 관련해서 조금 매도 타임이라든지 궁금하잖아요. 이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부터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설명드리려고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그래서 이것도 지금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알면 더 좋잖아. 예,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설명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예, 미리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를 좀 시켜드릴 거예요. 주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주식 공부는 중요한데 제가 주식 공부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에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제가 바닥을 잡는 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요거 두 개. 여러분들 왜 이게 필요하냐면 최근에 여러분들 2차 전지주들 어때요? 2차 전지 고점에서 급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바닥을 잡는 법도 중요하죠. 주가 자체가 한없이 이렇게 내려갈 경우에, 주가가 한없이 내려갈 경우에 어때요? 아, 이 바닥이 어딜까 잘 모른단 말이야. 이 바닥을 잡는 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예, 저 이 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공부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공부하고 싶다. 그럼 공부. 난 구독하고 싶다. 구독. 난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윗꼬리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윗꼬리. 음봉이든 양봉이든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고 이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요. 거래량이 굉장히 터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윗꼬리. 두 번째는 장대 음봉이 나와요. 뭐라고? 두 번째는 장대 음봉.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나와. 자, 이것만 알면 뭐다? 우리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걸 다 알 수가 있어. 최근에 이제 포스코 관련주들이 많이 하라고 해요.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 어때? 자, 윗꼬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첫 번째 윗꼬리, 오케이.
두 번째 장대 음봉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쌍봉이란 건 뭐냐면 계속해서 고점을 못 돌파하는 거야. 이렇게 고점을 못 돌파할 경우 이걸 저는 안경 패턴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패턴이 나온 거야. 여기도 보시면 자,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했잖아. 이렇게 안경 패턴이 나오는 거야. 이럴 경우 하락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얘가 보면 거의 윗꼬리 부분에서 신용 물량도 최고예요. 다른 포스코 관련주 볼까요? 뭐 포스코를 볼까요? 이렇게 포스코홀딩도 볼까요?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자, 윗꼬리. 저 윗꼬리 나오고 장대 윗꼬리와 또 장대 음봉이 동시에 나오고 얘도 쌍봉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쌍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하락하잖아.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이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돼. 그쵸? 얘는 약간 여기서도 보시면 이러한 윗꼬리 나오고 윗꼬리, 그냥 결론적으로는 첫 번째 윗꼬리가 나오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고점에서 나타난 현상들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바닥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쵸? 자, 바닥을 어떻게 잡을까? 그쵸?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해. 자, 주가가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급락을 하기 시작하죠. 그럼 우리가 하락이 어디서 멈추는지 몰라요. 그쵸? 근데 가만 보면 어떤 흐름이 나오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가긴 하는데 뭐다 이러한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 자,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져. 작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뭘 만들어? 횡보를 만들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21선의 흐름이야, 여러분들. 이 21선의 흐름이 이 위로 올라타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알죠? 결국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자, 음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작아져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고, 세 번째는 이 21 이평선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흐름에서 캔들이 여기를 상승을 했을 때 이때 바닥이 확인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정도로 이렇게 고점과 바닥을 잡는 방법을 배웠는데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여러분 이 쉬운 거를 실천 안 해서 항상 뭐다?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고 바닥이 확인됐는데 매수를 확인 못하는 이러한 누를 많이 범하게 되는데 이제부터는 여러분 아셨으니까 절대 이런 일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제 고점에서 수익을 여러분들 잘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힘이 되고요. 영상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브리핑을 드리지만 영상 중간중간 저 이 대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검색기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좀 진행을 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최초로 검색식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주식을 한 15년 정도 했어요. 하면서 제가 가장 고민이 됐던 게 뭐냐면, 과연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포착이 되는 자리는 어딜까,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검색식을 굉장히 제가 한 100개, 200개 만들다가 드디어 제가 검색식을 세력이 포착되는 검색식을 드디어 제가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여러분들께 좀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력 포착이 되면 이렇게 종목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면 한번 그 계좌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키움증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면 검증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선 이렇게 계좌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데 종목당 투자금을 200만 원씩 한번 잡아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아무거나 한번 쳐봤는데 이렇게 수익이 나요. 56만 원이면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자, 7월 제가 아무 때나 한번 해볼게요. 한번 13일 한번 해볼까요? 시뮬레이션 해봅니다. 이렇게 키움증권은 좋은 게 이거예요. 자, 200만 원이에요. 한 달에. 종목당 투자금 200만 원에서 200만 원 굉장히 큰 수익률이죠. 한번 7월 말에서 한번 봐볼까요? 한번 해봅시다. 자, 보면 자, 300만 원 이상 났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떤 종목이 검색이 됐었는지 한번 볼게요. 7월 28일에 한번 봅시다. 여기다 2023년 7월 28일이라고 치면 돼요. 봅시다. 자, 진행을 해보면 자, 검색을 한번 보죠. 자, 100% 넘은 것도 있고 선암 같은 거 여러분들 다 기억나시죠? 초전도체 관련주 이렇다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면 우리가 7월 28일 날 검색이 된 거, 에코프로 HN도 보세요. 7월 28일 날 이날 검색이 된 거, 세력들이 포착이 된 거예요 이때. 그리고 급등 나왔죠. 자, 이렌텍은 뭐 본전 나온 거고요. 선암 볼까요? 7월 28일. 자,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급등이 되는 자리에서 떴단 말이에요. 이러고 200% 올랐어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자, 7월 28일. 자, 이 상승할 때 나오는 게 아니라 조정됐다 올라갈 때 뜨잖아요, 여러분. 7월 28일이니까. 아까 또 며칠이었죠, 우리? 7월 13일이었죠. 7월 13일을 볼까요, 한번 여러분들? 자, 손절이 나는 것도 있어. 손절할 건 손절하고, 우리가 수익 7월 13일 급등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7월 13일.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검색기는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보시면 시장이 어땠죠? 금요일날?
보시면 시장이 좋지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우리가 세력이 포착된 종목은 꾸준히 뜬다는 거예요. 뜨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매수하면 돼요. 여러분들 편하게 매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검색식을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사용하기가 어렵다, 바깥 활동으로 보기가 어렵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만 실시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종목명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자세한 가격 전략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좀 그래도 제가 구독자인 건 확인되신 분들께 제가 이 공유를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정말 10년간 공부해서 만든 이 검색식 받아보는 방법은요. 여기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가 특별히 제 개인 전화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예, 이 전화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뭐 4번으로 남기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식이라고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무료로 나오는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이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사용 방법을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종목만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이렇게 세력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께 전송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아래 번호 보이시죠? 예, 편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정보는 여러분들 참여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은 참여들 부탁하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부터 여러분들께 종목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